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봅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무엇을 알고 믿느냐가 중요하죠. 우리는 창세기 3장 문제 속에 있던 자예요. 아담 이후로. 그런데 창세기 3장 15절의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이거는 이 땅에 참된 문제고 이건 여자의 후손 복음이에요. 이것을 이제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이 죄 가운데 있던 죄인에서 무엇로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의인으로 칭함받게 되는 거예요. 의인이 되는 게 아니고 의인이라 칭해주는 거예요. 너 이제 죄 없다. 법원에서 망치 때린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 없다는 거예요. 뭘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을 때, 이때부터 우리는 우리를 붙들고 있던 운명, 사단 마귀로부터 완전 해방을 받는 거예요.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사단에게 붙잡혔던 모든 흑암 권세로부터 이제 우리는 빛의 자녀로 완전히 바뀐 거예요. 이제 우리는 절대 갈 수 없는 곳, 지옥 배경으로부터 완전 빠져나온 거예요. 천국 시민권자가 된 거예요. 제가 자꾸 탈북 얘기하지만 탈북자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언제 제일 감동받겠어요? 물론 애국가 부를 때 대부분 눈물 흘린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자유로운 세상에 와서. 그런데 예, 한국 주민등록증 딱 나왔을 때 우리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아, 이 사람들은. 드디어 내가 대한민국 이걸 갖고 중국 가면 아무도 무시 못한대. 근데 북한 사람들은 너무너무 무시하고 완전 극과 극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한국말 하는 한국 사람인데 북조선에서 온 거고 대한민국에서 간 거하고 중국 사람들이 온도 차이가 그렇게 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진짜 감동받을 때가 또 언제겠어요? 어떤 증? 여권 나왔을 때. 이제 내가 세계를 마음껏 다녀도 되는구나. 오늘 우리가 그거예요. 내가 마음껏 대한민국 여권 갖고 몇 나라 갈 수 있다고요? 하여간 갑자기 기억이 세계에서 1, 2위를 다퉈요. 우리가 2위인가 그래요. 일본인가가 1위고. 근데 웃기는 거 일본은 여권 가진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냥 오직 그 섬나라 그 갈라파고스에 자기들만 살고 있는 그런. 이제는 옛날에는 그냥 우리가 최고다 하고 안 갔는데 지금은 돈 없어서 못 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우리나라 사람처럼 전 세계에 이렇게 막 여행 다니는 나라가 별로 없어요. 우리가 대한민국 여권 파워가 한마디로 거의 세계 압도적 1위. 아니 못 가는 나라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 정도인가요 이제? 이 창세기 3장에서 오는 수많은 저주 속에 있던 재앙. 이게 이제 우리는 모든 게 축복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끝났다 이 말이에요. 무능. 우리는 무지한 사람이 아니에요. 지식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우리는 이제 무기력 속에 빠져 있을 필요가 없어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며 문을 두드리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뭘 주신다고요? 위에 주시는 오력으로 충만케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축복을 받은 거예요. 어떤 축복이요? Heavenly power. Heavenly 순서대로 talent. Heavenly. 자, heavenly는 뭐예요? 하늘에 위에서 주시는, 하늘에서 주시는 파워와 탤런트와 미션, 능력과 재능과 미션을 주셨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것 갖고 약해요. 그래서 나온 게 뭐예요?
예. 쓰론니예요. 쓰론니는 뭐라고요? 예? 예? 이게 보좌예요, 보좌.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성삼인데, 자, 우리가 하늘의 복, 그럼 불신자도 하늘의 복을 알아요. 지성이면 감천이다. 이게 뭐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하늘도 감동해서 복 준다 이 말 아니에요. 그게 우리가 말하는 성삼위 하나님과는 조금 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차별화된 복이 쓰론니예요. 하늘의 복은 불신자나 신자나 인과응보, 선을 행하면, 덕을 베풀면 나에게도 복이 온다. 대부분 사람들 그 정도는 갖고 있어요. 진짜 선을 행하고 덕을 행한 사람도 많고. 하지만 그 힘과 재능과 이것도 있지만 이건 이제 천재. 그래서 천재가 있어요. 네. 쓰론니 파워는 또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정도가 아니고 보좌 앞에 나아가는 축복. 그래서 쓰론니는 보좌의 파워, 축복, 탤런트, 재능, 미션, 우리가 해야 될 숙제. 이것이 어떻게? Eternally, 영원한 응답. 자, 우리가 영원한 응답 받았어요. 그러면 100년의 응답 쉬워요, 어려워요? 영원한 응답 받았는데 100년의 응답 누가 받았어요? 이삭이. 1000년의 응답 받아야 돼요, 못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1000년의 응답 받은 사람 다윗, 바울. 지금 우리가 이 바울의 전도 최고의 응답이잖아요. 영원한 응답. 너무 가면 안 돼요. 적당히 가야 돼요. <laughs> 그래서 eternally. 그래서 내년도는 1, 2, 3 RUTC 이터널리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24, 25 영원. 그래서 이게 이제 일반 교회 다니는 교인은 우리 옛날에 케이스 갈이라고 시계 케이스만 가는 것이 아니에요. 요즘 푸대갈이 유명하잖아요. 국산 소금을 중국산 소금에다가 푸대만 싹 갈아갖고 속여서 팔다가 이번에 또 걸렸더만요. 아, 중국산 소금을 국산으로 <laughs> 푸대갈이, 마대갈이. 예, 그거는 진짜가 아니에요. 우리는 아예 새 사람이 되었다. 너희는 빛의 자녀다.
너희 속에는 누가? 성령이 성전 삼고 영원토록 함께 계신다. 오래 교회 다녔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성경책 많이 읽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배에 출석하고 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헌금을 많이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근본 문제를 해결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답게 자녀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며 가는 거예요. 자, 하나님 자녀의 축복. 첫째, 성령의 내주. 너희는 하나님의 성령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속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두 번째 축복은요, 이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그래서 성령으로 인도하지만 저는 시편 119편 115절인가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내 발의 빛이요 내 길의 등이니이다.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 한국말이요 얼마나 뛰어나냐면 예를 들어서요. 뭐 이게 문제가 좀 길게 뭐 어떻게 써도 우리는 다 알아먹어요. 대민한국, 대한민국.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주어가 뒤에 있든 앞에 있든 다 알아먹어요. 영어는 무조건 주어가 앞에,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뭐 목적어든 서술어든 막 들어가요. 이게 바뀌면 읽을 수가 없고 해석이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주님이 나와 함께, 나와 주님이 함께, 함께 주님이 나와, 함께 나와 주님이, 뭔 말을 해도 다 알아먹어. 이게 한글이에요. 굉장히 위대하고 뛰어난. 그래서 암호를 우리는 만들 수 있어요. 암호 만들면 한국 사람은 알아먹어요. 글씨를 뒤죽박죽 넣는 거예요. 한국 사람은 딱 보고 알아요, 그냥. 신기하게 막 대한민국 해도 알아먹고 태한민국 해도 알아먹고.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암호로 만들 수가 쉽대요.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이 제가 방금 내 발의 길이 빛이요 뭐 해도 알아먹잖아요. 믿음의 사람은 알아먹는다 이 말이에요. 이 말하든 저 말하든.
그러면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기도 응답이라 그래요. 이거 전체를 우리는 뭐라고 하죠? 신분이에요. 방금 오신 분 제가 이제 만나면서 어느 교회에서 오셨냐 그랬더니 여수 주님의 교회, 이름이 뭡니까? 뭐 권사님이세요? 그랬더니 그 아까 그 종이를 딱 주면서 제가 회개문을 써왔습니다. 제가 대충 이렇게 쭉 봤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너무 죄를 지었대요, 하나님 앞에. 그러면서 너무 큰 죄, 자기는 한마디로 뭐 창녀 같고 완전히 막 죽을 죄인이고 막 쓰레기고, 그래서 자기가 진짜 회개하고 이제 전국 교회를 다니면서 자기 회개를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제 목사님이 감동받고, 아 그러면 간증 좀 해주라 그러면 자기 막 간증하고, 저는 아 우리 교회는 간증할 거 없다고. 왜? 우리 다 끝났기 때문에 <laughs> 우리 회개할 거 없어요, 우리는. 예, 이 양반 이상하게 쳐다봐요. 아, 우리 교회는 그렇게 나쁜 놈도 없고 <laughs> 다 회개 끝났기 때문에 그래도 막 회개, 아 예, 회개합니다. 잘못한 거 그때그때 회개하는데 예수님이 갈보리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끝냈기 때문에 우리는 맨날 회개하고 앉아있지 않고 우리는 오직 복음 전도해야 된다고. 이분이 제가 쭉 대충 읽어보니까 그러니까 그래요. 목사님, 성령 훼방죄는 사함을 받지 못하지 않냐고. 그 말도 맞아요. 성령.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막 교회를 막 옛날 목사님보다 더 교만하고 막 그러나 교회에서 이제 자기 남편하고 막 목사님보다 더 성도들이 두려워하고 막 그랬대요. 그만큼 영향력 있고 파워가 있고 그러니까 막 교만해지고 자기는 돈이 우상이었고 명예가 우상이었고 남편이 우상이었고 막. 그래서 어쩌란 말이에요. 끝냈는데 계속 할 필요 없는데 그걸 전국 교회를 다니면서 10년 동안 회개를 전달하다가 10년 만에 우리 교회로 온 거예요. 지금 돌고 돌아서 여수에서 10년째 우리 창립 10주년이 어떻게 알고 그래갖고 그래서 제가 속으로 좀 불쌍하다. 그래서 기도해주고 교단이 뭐냐 그래서 류광수 목사 교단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혁, 우리는 우리끼리 전도운동 하려고 그렇게 몸부림쳤는데 한기총에서 하고 들어와 달라고 막 여기 교단 저기 교단 큰 교단에서 막 해서 우리가 그래도 보수 개혁교단으로 들어가서 지금 우리는 한기총 소속 개혁교단에서 하고 우리는 세계복음화 전도협회를 통해 훈련과 전도운동을 하고 있다. 회개만 하지 말고 전도운동 하자. 못 알아먹어요. 자기하고 안 맞아. 저기는 확실한 사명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나 이거 회개운동하고 다니라고 지금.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지금 그거 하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회개는 해야 되지만 맨날 회개만 하고 있으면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데 이게 제가 볼 때는 다운그레이드예요. 주님은 끝냈다는데 계속 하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예요. 물론 저런 분의 간증과 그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아주 막 목사님들이 좀 좋아하는 분들은 막 교회에 막 굉장히 힘든 장로님이 있을 때 이런 분 딱 세워놓으면 막 힘들겠죠. 그래서 어떤 분은 막 오후 예배를 아예 자기한테 맡긴 분도 있고 뭐 그래. 아, 네, 우리는 끝났기 때문에 <laughs> 우리는 그렇게 속삭이는 분도 없고 혼자 방황하지. <laughs> 우리는 특별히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분들은 못 견디고 나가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흑암을 완전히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회개 한번 하는 것보다 흑암 꺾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기도예요. 예수 이름으로 천군 천사가 동원되는 기가 막힌 권능을, 천국 시민권자를, 그래서 우리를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자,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하여 우리가 구약 최고의 능력의 선지자 하나님이 엘리야를 딱 부르셨어요. 그 엘리야가 얼마나 능력이 대단했습니까? 850명의 거짓 선지자를 갈멜산에서 싹 쓸어버렸어요. 전부 기손 시내로 데려가서 다 죽였어요. 이때 왕이 아합 왕이 선지자들 다 죽이고 할 때, 그럼 진짜 누가 하나님의 종인지 대결해보자. 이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바알신 섬기는 나라의 공주예요. 그 나라의 공주를 아합 왕이 부인으로 삼았으니 이 여자 얼마나 대단한 850명 거짓 선지자들 세워가지고 정치, 경제 막 다 움직이는 거예요. 아합이 아마 이스라엘 최고, 예를 들어서 정치 부흥기가 아합 시대예요. 정치를 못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정치를 잘했어요. 막 수로도 파고 도로도 넓히고 막 그 하여간 욕심이 많고 그래서 그러지 정치는 잘했다고요. 그런데 문제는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정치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나름대로 이스라엘 막 부흥시키고 발전시키고 문화 강국 막 경제 강국으로 만들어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3년 6개월 비가 안 오니까 나중에는 엘리사한테 뭐라 그래요? 딱 만약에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너요, 본인은 정치 잘하는데 지금 이 엘리사 이 주의 종들이 문제라 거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이 엘리야가 이런 시대에 850명 불러다가 대결해서 승리하고 전부 죽였어요. 그러자 이세벨이 도끼를 품은 거예요. 내가 엘리야의 머리가 내일도 붙어 있으면 내가 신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래놓고 엘리야를 죽여라, 잡아와라. 전 나라에 방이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아무리 능력의 종이라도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래갖고 도망간 거예요. 가다가 쓰러진 게 광야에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피곤해서 쓰러지고 낙심해서 자빠지고 갖고 있는데 하나님이 까마귀를 보내서 물과 떡을 주고 힘을 얻게 하고 40주야를 달려가게 만들었어요. 하나님 능력이에요. 40주야를 밤낮을 거리지 않고 가게 만들었어요. 어디까지 가겠어요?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여기서 엘리야가 또 그러죠. 하나님, 내가 열심히 특심이었는데 아합과 이세벨이 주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나만 홀로 남았으니 내게 힘 주십시오 이래야 되는데 나도 죽여주십시오. 그 기도를 계속 두 번 세 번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호렙산에 딱 불러놓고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고 막 폭풍이 치고 번개가 치고 지진 치고 바위가 터지고 지진 일어나고 산이 흔들리고 엘리야가 좋아하는 거. 엊그저께 우리 지집사님 벼락 맞아 죽을 뻔했다며요. <laughs> 벼락 맞아 죽을 팔자가 아니에요. 끝났는데. <laughs> 벼락 맞고 좀 지방 신문에도 나고 막 아름다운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 벼락 맞았는데 멀쩡하다. <laughs> 그래갖고 역사 일어나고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세미한 음성을 그때 이제 지집사님 이제 벼락이 비껴갔기 때문에 이제 세미한 음성만 들으면 돼요. 예. 여기에서 너 혼자 남았다고 착각하지 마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두었다. 자, 이거 찾는 게 다락방 운동이에요. 다락방 운동. 조장을 세워야 돼요. 하나님이 조장도 붙여줘요. 가장 확실한 사람으로 누구? 엘리사.
그러니까 엘리사가요, 얼마나 확실해요. 엘리야가 이 음성 딱 듣고 왕도 바꿔라. 아합 왕 내가 바꾸겠다. 너는 누구에게 기름만 부어라. 그게 누구예요? 하사엘과 예후. 이스라엘 왕으로 예후를 장관이었어 이때. 아마 국방장관이었던지 그랬겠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겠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겠다. 왜? 바알에게 무릎 꿇지 한 7,000명을 지도할 인물이 필요하거든요. 엘리야는 엘리사 찾는 데까지 사면 끝난 거예요. 왜요? 계속 불신앙하고 있잖아요. 지금 뭘 해야 될지 몰라요. 지금 나만 남았으니 나를 죽여주십시오. 나만 남았으니 계속 이 기도만 하고 있으니까 안 바뀌어요. 능력은 있는데 안 바뀌어요. 하나님이 아예 그냥 새로운 인물, 준비된 인물을 붙이신 거예요. 엘리사가 얼마나 준비돼서 이 험악한 시대에 엘리야가 딱 부르니까 12결이 소로 밭을 갈고 있다가 24마리로 밭을 갈고 있는 엄청난 농사꾼이에요. 일의 천재예요, 천재. 그런데 소 싹 팔아버리고 소 각을 뜨고 번제를 하고 농기구 혹시 돌아올까 봐 농기구 다 불태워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소로 번제드리고 엘리사를 바로 따라가요. 그렇게 해서 엘리사 시대가 열리고 도단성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뭐예요? RUTC. 엘리야는 다락방 운동 했어요. 엘리사 찾는. 엘리사는 이제 7,000명 찾아서 도단성 운동 한 거예요. 그러니 이 시대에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이런 엄청난 사명을 놓고 맨날 회개만 하고 앉아있으면 하나님이 화가 나요, 안 나요? 예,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시원하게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한다. 하나님은 축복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예, 우리는 받을 수밖에 없는 응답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다 끝내고 우리는 이 축복 가지고 이거를 계속 전해줘야 돼요. 왜 우리는 자꾸 넘어지고 사단이 계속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망대예요. 망대. 도단성 운동의 깃발 망대. 사무엘이 언약궤 옆에서 잠을 잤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했다. 그렇게 해서 뭔 운동한 거예요? 미스바 운동. 전 국민 회개 운동. 모든 우상을 버리고 회개했어요. 끝났어요. 전 국민이 이제 하나 되는 언약 운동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누구 찾았어요? 사울을 기름 부어 세워라. 그래서 사울 세워놨더니 이게 하나님 말씀하고는 반대로 가네.
그래서 하나님이 또 다윗을 세운 거예요. 다윗이 그래서 언약궤 옆에서 잠을 잤던 사무엘이 다윗에게 한마디 해준 거예요. 기름 부을 때. 언약궤 모실 성전을 준비해라. 그게 너의 사명이다. 왕이 해야 되니까요. 이것이 바로 성전 준비한, 이게 이스라엘의 망대 운동이에요. 오늘 우리가 세 가지 뜰 계속 얘기한 이거는 성경이 말하는 망대 운동이에요. 반드시 해야 될 기도의 뜰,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그거 안 하고 있으면 결국은 아까 제가 여수 주님의 교회에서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가 어디 있냐 그랬더니 지금 교회가 없대요. 아니 교회가 어떻게 없냐고. 몇 개월 전에 교회 새 주인이 나가라 그래갖고 그 계약 기간 끝나고 쫓겨났대요. 쉽게 말해서 교회가 없대 지금. 교회 없는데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으면 되겠냐고 말이야. <laughs> 그 말은 안 했지만 참 기도할 일이 많네요. 어쨌든 주님의 교회가 없어지면 안 되니까 기도는 해야 되지만 앞으로 진짜 복음운동 안 하면 교회 다 없어져요. 순식간이에요. 지금 미국, 유럽 보통 장난이 아니라니까요. 교회가 다 없어지고 있어요. 아까 이분이 그 말은 하더라고요. 목사님, 근데 지금 우리나라 성도가 500만 명이래요. 예. 벌써 우리가 불과 1, 20년 전에 1천만 성도 막 그랬는데 500만, 아마 그것도 안 될 겁니다. 예. 솔직히 확실한 복음 가진 사람, 예. 지금 우리 30만밖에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머지 다 어중이 떠중이, 교인들은 많은데 진짜 복음 가진 교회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사명과 축복이 크고 사단도 많이 역사를 해요. 복음운동 못하도록. 우리가 그거에 속지 않고 응답받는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언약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참으로 확실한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오력의 축복을 누리고 이 시대의 미스바 운동, 도단성 운동, 초대교회 운동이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